렛츠런파크 서울 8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4등급 말들의 1400m 승부 고른 출발을 보이는 가운데 5번 두손 클래식, 6번 파인캠프, 안쪽에 1번 나올영웅, 그리고 인기마인 3번 나이스타임까지 가세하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9번 비아리카까지 선두권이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 5번 두손 클래식입니다. 안쪽에서는 3번 나이스타임과 1번 나올영웅, 바깥쪽에서는 9번 비아리카까지 5번, 3번, 1번, 9번 4마리가 선두구를 형성해 있고 그 바로 뒤에 6번 파인캠프가 자리하고 4번 올포요드림, 8번 드림플레이, 2번 챌린지 삭스, 7번 천마챗이 중하위권입니다. 선두는 5번 두손 클래식, 문정균 기수와 함께하는 5번 두손 클래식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9번 비아리카 2위로 5번, 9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인기마인 3번 나이스타임이 그 뒤 3위로 6번 파인캠프와 8번 드림플레이 4, 5위로 그 뒤로 1번, 4번, 2번 등이 따르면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5번 두손 클래식, 문정균 기수와 함께하는 5번 두손 클래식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9번 비아리카와 3번 나이스타임의 걸음 살아납니다. 문세영 기수와 3번 나이스타임 앞서 있던 말들 모두 넘어섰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3번 나이스타임 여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드림플레이가 2위로 3번, 8번, 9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3번 나이스타임, 바깥쪽 8번 드림플레이가 2위로 그 뒤를 2번 챌린지 삭스 따릅니다. 선두는 3번 나이스타임, 그 뒤를 8번 드림플레이가 따랐고 2번 챌린지 삭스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